그 다음에 경주용 자가용 소리. 경주용. 엄마 잘해 못해? 모창도 잘해. 모창. 이덕화 씨 모습. 이덕화. 80년대 출연 잡던 MC 탤런트 이덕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MC 덕화 인사드립니다. 최불암 선생님 누나 최불암 전원일기 엄청 잘해. 박수 한번 쳐요. 자, 창가 한곡 가겠습니다. 창가 어떤 거 하나 해드릴까요? 괜찮아. 아무거나 시키세요. 어떤 거 하나 해드릴까? 예? 달도 밝은데, 아이고 아까 저 허리수 나왔을 때 시키지. 나 그 달도 밝은데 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 강진이하고 저 별로 안 친해갖고요. 친한 가수가 있는데 그럼 달도 밝은데 그 또 하라니까 또 해야 되네. 그 저 디스코 넣어갖고 좀 스피드를 좀 땡겨서 갑시다. 달도 밝은데 하나 잡아서. 자, 달도 밝은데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차렷. 누나 누구 불러요? 이름을 말해서 제가 불러드릴게. 누구? 아, 괜찮아요? 그래도 공연은 쇼 이렇게 봤는데, 안동역에서 좀 이따 해드릴게. 쇼 봤는데 나도 좀 뭔가를 뭘 하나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 예? 팔까요? 팔지 말고 그냥 할까? 제 계속해서 공연 올려드릴게요. 필요한 거죠. 솔직히 아까 저, 야, 가만히 있어봐. 저, 시해봐. 솔직히 아까 저 허리손이 역시 선택을 잘해야 돼. 자, 요거 사용법은 제가 요거 사신 분들 가지 마시고 사용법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누리 나중에 갈 때 딱 들고 가. 우리 형님 자동차에 항상 보관하시고 낚시할 때도 좋습니다. 그리고 등산할 때 요즘 해가 짧기 때문에 등산할 때도 굉장히 하도 많이 들어가고 징그럽죠. 딴 거 할까, 딴 거? 예? 아리랑 곡이에요. 아, 그런 노래는 없습니다. 그런 노래는 없으니까 하면서 어떤 게 좋을까? 예? 안동역요? 아, 그래, 안동역에 갑시다. 예? 네가 내려와갖고 가져가 CD. 예? 다리 아프다고 형 보고 내려오라 그래. 안 돼, 그 CD는 깨지면 큰일 나. 자, 그러면 안동역에서 노래 MR 했습니다. 안동역에서 한번 가겠습니다. 출발하자. 갑시다.
들이야 즐거워서 깔컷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당차고. 얼쑤 다시 아스 자지지지 치리치리치리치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좋다. 새벽부터 오는 눈이 아직 덥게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은 안타까운 내 마음을 놓고 먹는다. 기적 속에 그늘진 밤에. 난타 준비하세요. 난타. 사진 한번 찍을게요. 동영상이라 동영상이라 얘기를 해야지. 시 말이 없지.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장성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나라니까 만나는 거야. 새벽부터 오는 눈이 같이 덮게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먹는다. 밤이 깊은 장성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차렷. 잘해 못해? 비록 제가 생긴 거는 이렇게 개밥그릇같이 생겼지만 내가 나훈아 씨나 진성 씨나 이런 분들보다는 노래를 못해. 하지만 정말로 김홍국, 송대관 이런 분들보다는 제가 낫습니다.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 노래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무 생각들 없이 이렇게 듣는 거지만요, 노래도 다 뜻이 있습니다. 뜻이 어떤 뜻이냐? 우리 저 사장님, 금방 저 대역해 주신 사모님 맞으시죠? 사장님은 절대로 노래방 가서 이 노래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불러버리잖아요. 그날부로 이혼입니다. 이혼. 자, 어떤 노래냐? 바로 유명 스타입니다. 김용임 씨입니다. 김용임 씨, 부처 같은 인생, 사랑님, 사랑의 밧줄, 빙빙빙 다 엄청나게 떴습니다. 하지만 안 뜬 노래, 노래방 금지곡, 사장님들이 특히 불러지 말라야 할, 절대로 부르면 안 되는 노래, 내 사랑 그대여. 내용이 안 좋습니다. 내용. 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요. 미쳤냐 너하고 또 살게 이대로 찢어. 절대로 부르면 안 돼요. 좀 큰일 납니다. 어떤 거 불러주냐? 노래방 가서는 이 노래가 제일 낫습니다. 전라도 스타 남진씨 둥지 누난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죽여버릴게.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이런 걸 해주면 제일 좋아합니다. 형도 마찬가지 둥지 이런 걸 해줘. 형 다리 좀 오므려. 너무 많이 벌렸어. 왜냐면 불알이 한쪽 쏠려갖고 얼마나 큰지. 알았죠? 그리고요 다른 노래도 있는데 그 송대관 씨 이왕지사 말 나오는 김에 송대관 씨 분위기 좋고 가만히 저 내용을 딱 보면은 수원 이래 축조장이 불륜들 노래는 마찬가지. 봐봐이. 엄마 잘 봐이. 내용이 이래. 분위기 좋고 좋고 이제 모텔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준비는 되었는가 되었는가. 이제 여자가 샤워 중이야. 응. 느낌이 온가 온가. 이제 들어갔네. 여자가 뭐래? 오빠 오빠 홍콩 가요. 오메 좋은 거. 다 그게 맞는 거야. 그리고 태진아도 노래 정말 말해. 옥경이 뭐 두 여인 그리고 보고 싶은 여인, 제목 뭐냐? 예? 차표 한 장은 송대관입니다. 태진아 씨도 대스타지만 여자들이 한이 맺힌 노래가 딱 한 곡 있습니다. 그 노래가 무슨 노래야? 사랑은 아무나 하나. 정말 이거 여자들이 한이 맺힌 노래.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놈이 쉽다 뱉었나 테이. 누가 좋아하겠어. 그래 안 그래 박수 한번 쳐. 이래야 한번 웃고 하는 거지. <laughs> 자, 그러면 창간곡 우리 저 난타 한번 갑시다. 신나게 약간 공연 쇼 북장구 신나게 한번 올려드릴게요. 괜찮아요? 80년대 나왔던 만화 영화 주제곡 은하철도 999 그걸 해서 우리 애기들도 알아들을 수 있게. 은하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 알지? 예. 자, 은하철도 999로 신나게 북장구 한번 가겠습니다. 뮤직! 아기가 큐하네. 알았어. 우리 공주가 큐하면 해. 자, 뮤직! 가자, 큐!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저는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가슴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기차는 은하수 건너서 밝은 빛의 바다로 끝없는 내일 위에 햇빛이 부서지네. 쫓는 나그네의 가슴에서 찬바람이고 엄마 잃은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하나둘 차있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박수와 함성!